할렐루야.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매일 아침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나누는 성경 읽어드립니다 시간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칠 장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일곱 번 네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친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바 되어야 할지니라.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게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그 집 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라. 롯의 처를 기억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누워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어디 오니이까? 이르시되 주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열 명의 나병 환자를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명만 돌아와서 감사하였습니다. 아홉 명은 어떻게 된 것입니까? 그들도 치유받았으나 돌아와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상황이 어려우면 절박하지만 그 상황에서 벗어나면 금방 잊어버립니다. 예수님은 돌아온 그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는 돌아와 감사함으로 구원의 자리까지 나아갔습니다. 단지 병에서 깨끗함을 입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구원을 받은 것이지요. 우리에게도 어느 과거에 아주 힘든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어느 정도 벗어난 지금은 그 상황을 완전히 잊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과거의 그 지독하고 힘든 상황에서 벗어나 있는 것에 대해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사람들이 진정 불쌍한 이유는 감사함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감사가 없어서 행복하지도 않고 감사가 없어서 만족하지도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 진정 감사를 드리고 있는지요? 감사가 부족하다면 우리는 참으로 불쌍한 사람의 대열에 서 있는 것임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매일 어김없이 시작되는 한날의 일상에 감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을 하루하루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감사하며 찬양하며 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날 주어진 말씀을 통해서 감사가 넘치는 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승리하세요.